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항상 이 오후 예배 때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기도에는 많은 유형들이 있는데요. 그 말은 다양한 기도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 중에서도 고전적인 기도라는 것이 있어요. 가장 오래되었고 가장 많이 드려지는 기도의 형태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어떤 기도이냐면 자신의 소원, 자신이 필요한 것, 내가 지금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기를 바라면서 드리는 기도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원함을 자유롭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런 이 고전적인 기도는 개인적인 기도에서도 많이 드러나지만 예배를 위한 대표자가 기도할 때에도 사실은 이런 기도가 굉장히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물론 이런 고전적인 기도가 이상한 기도는 아니에요. 이미 성경에서 이런 기도의 모습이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어려서부터 이런 기도를 배워왔습니다. 그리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내가 기도를 배우고 나도 기도를 할 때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우리는 기도를 열심히 한 것이 사실입니다. 사람에 대한 연구들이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이 돼요. 사람의 마음들, 사람의 감정, 사람의 욕망, 사람들이 왜 그런 행동을 하고 그런 행동의 내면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연구가 됩니다. 저는 일주일에 새로운 논문들을 두세 편씩은 꼭 다 읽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조금 더 빨리 알 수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왜 이렇게 오래된 습관에서 벗어나지 못할까? 오래된 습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들, 그 형태에서 왜 그런지에 대해서 다양하게 사회과학적인 연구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신앙적인 사람들에 대한 연구도 당연하게 포함이 되고 있고요. 그런 것들도 학자들이 발표하고 있어요. 이런 것입니다. 사람들은 왜 기도할까? 사람들은 기도할 때 어떤 감정을 느끼는가? 왜 기도를 하는 사람들은 계속 기도를 할 수 있을까? 기도를 잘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왜 그런가? 그 기도하는 사람들의 마음, 그 사람의 심리에 대한 연구들도 있어요. 그 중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자신이 모든 것을 말할 수 없는 대상이 없기 때문에 어느 순간부터 자신의 감정을 모두 토로하는 수단으로 기도한다. 이 폭삭 속았수다에 보면은요, 한 어머니가 이렇게 말하죠. 나는 병이 있다고. 말 못하면 죽는 병이 있다고. 그리고 금명이에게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하죠.
내가 모든 것을 말해도 들어줄 사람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할 말을 못하면 답답하고 내면에 일종의 한 비슷한 것이 남고 쌓이고 쌓이기 때문에 그러면 정신건강이 힘들어지고 삶이 날카로워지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모든 것을 기도하는 것으로서 마음의 안정과 정신적인 평안함을 얻는다, 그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연구자들이 그런 견해를 이야기하죠. 물론 당사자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기도를 아무리 오래 하고 기도를 하는 습관이 장착되었기 때문에 늘 기도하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전혀 삶이 변하지 않고 전혀 그 사람이 인성과 품성이 변화되지 않고 이 신앙의 넓이가 변화되지 않는 모습들이 너무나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기도한다는데 기도한다는데 변하지 않으니. 그러니까 기도에 대해서 내가 기도하는 사람이 판단하는 것보다 사실은 관찰자들이 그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 훨씬 더 맞을 확률이 더 높아집니다. 왜 이런 기도에 대한 판단들이 나오냐면 기도에 대한 응답은요, 응답은 절대적으로 자기 자신에게서부터 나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기도의 응답은 나를 제외한 다른 사람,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일, 다른 사람의 문제, 여기서부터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는 기도하는 사람, 그 사람부터 만지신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어떤 종류의 기도를 하든 요청을 드리든 하나님은 기도하는 나부터 만지시고 나부터 고치시고 나부터 변화시키시기를 원하시지 하나님은 다른 것부터 역사하는 것을 원하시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목사인 제가 기도를 하죠. 열심히 기도를 하죠. 새벽마다 기도합니다. 저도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제가 기도를 하고 있지만 먼저 하나님께서 저를 위해서 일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내가 경험하지 못하면서 제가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구하면서 다른 기도 제목과 다른 성도들을 위해서 얼마나 확신 있게 기도할 수 있느냐 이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를 만지시고 나를 고치시는 것을 내가 경험하지 못하면서 하나님이 저 성도들을 어떻게 일으키시고 이 문제들을 얼마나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을 내가 확신하면서 기도할 수 있느냐 그것이죠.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할 수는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기도와 관계없이 기도하는 부모 자신이 기도를 통해서 자신들을 만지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한다면, 성령님의 일하심을 경험하지 못한다면 내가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는 기도가 응답될지를 어떻게 확신할 수 있겠습니까? 어찌 보면 일종의 노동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나도 믿지 못하고 나도 경험하지 못하고 나도 이루지 못한 것들을 내가 말한다고 해서 그것이 이루어질 것을 우리가 어떻게 확신할 수 있느냐, 그것입니다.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사장님이 계세요. 독실한 그리스도인입니다. 기도 생활도 열심히 하십니다. 그런데 회사의 직원들은 힘들어요. 사장님의 성격이 불같습니다. 좋을 때는 좋은데 자신의 감정이 조금이라도 안 좋으면 불같은 감정이 직원들에게 그대로 쏟아집니다. 사장님도 후회는 하죠. 그러나 계속 반복됩니다. 또한 자기 중심적이에요. 대화를 하면 자기 말만 합니다. 또한 어떤 일들에 대해서 자기가 생각하는 것만 맞는 것이라고 주장을 해요. 그래서 직원들이요, 앉아서 호응은 하고 있지만 마음으로는 동의하지 못합니다. 사장님 말씀이니까 어쩔 수 없이 듣고는 있지만 그냥 어쩔 수 없으니까 듣고 있는 거예요. 그 사장님은 늘 여러 가지 제목으로 기도를 합니다. 오랫동안 기도 생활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그 성 사장님의 성품은 변하지가 않아요. 감정 조절 변하지가 않습니다. 자기 주도적인 말, 자기 중심적인 판단 변하지가 않아요. 기도는 하고 있고 신앙적으로 보이지만 먼저 성령께서 자기를 변화시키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언어의 습관들, 전투적인 말투, 비판적인 태도, 자기 중심적인 상황 판단, 성령님이 그분을 손대지 못하는 거예요. 스스로 변화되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기도 생활은 오랫동안 하고 있어요. 이런 기도를 일종의 자기의 정신적인 만족을 위해서, 자신의 신앙적인 만족을 위해서 오랫동안 길들여진 기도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고전적인 기도가 너무나 아름다운 기도이지만 거기에 너무 함몰돼 있으면 그 기도의 능력을 맛보지 못한 채 기도만 하고 있는, 자신의 어떠한 정신적인 만족을 위해서, 신앙적인 만족을 위해서 하는 기도로 끝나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아니라 먼저 나를 변화시키시고 나를 먼저 온유하고 겸손하게 하시며 예수님을 닮아가게 인도하신다는 사실이에요. 내가 아무리 나라 민족을 위해 열심히 기도하고 다른 사람들을 열심히 기도하지만 하나님은 그 이전에 기도하는 나 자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나 자신, 예배하는 나 자신을 하나님이 만지시고 치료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가 다른 기도의 제목으로 열심히 기도하지만 기도하는 그 사람이 받는 복이에요. 그러니까 기도하는 그 사람이 먼저 경험하는 성령님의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장님은요, 자신은 신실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 일종의 정신 승리를 하는 거예요. 나는 열심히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있어. 그렇게 스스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고전적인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미 이 기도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해오고 있던 기도입니다. 어떤 분들은 기도는 이 기도만 있는 줄 알고 이렇게만 기도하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가 전에도 제가 지지난주에도 계속 여러 가지 기도의 형태들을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은 내가 말하면 뭐든지 다 들어주시는 분, 이렇게 생각하면 기도는 너무 작은 의미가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오늘 우리가 끈질긴 기도에 대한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중요한 기도 제목을 가슴에 품고 오랫동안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그 기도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정말 끈질기게 기도하는 기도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런데 오랫동안 기도한다는 거, 끈질기게 기도한다는 것이 오랫동안 끈질기게 내 할 말만 한다는 의미는 아닐 거예요. 물론 오랫동안 내 말만 기도할 수 있어요. 그러나 오랫동안 하나님의 말씀도 들어야 합니다. 오랫동안 내 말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오랫동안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도 들어야 합니다. 아무리 오랫동안 기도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그 기도는 대답 없는 아우성이 될 뿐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저는 기도는 하지만 듣는 훈련이 잘 안 돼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강단에서 내려오는 말씀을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으로 알고 믿고 받으면 돼요.
음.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응답으로 받으면 돼요. 제가 여러 번 예를 들은 적이 있었는데요. 어떤 분이 그랬대요. 왜 목사님은 강단에서 내 얘기만 하십니까? 왜 내 얘기만 하십니까? 그때 원로 목사님이 그랬대요. 그럼 하나님이 당신 얘기하지 도대체 누구 얘기를 하냐고. 여러분, 설교는 다 내 얘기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괜히 그것 때문에 서운해하지 마시고. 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이 다 내 얘기하는 것이지 뭐 여기 없는 분 얘기하는 것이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내 말만 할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오랫동안 잠잠히 앉아서 듣는 훈련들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지난번에도 엘리야 기도의 시간에 한번 침묵으로 말씀으로 하는 기도를 함께 나눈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 훈련들을 또 열심히 참여하는 게 중요해요. 그러나 그런 훈련이 안 된다면 훈련의 과정으로서 강단에서의 말씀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응답과 내가 가야 될 결심과 내가 가야 될 방향으로 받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해요. 기도해도 응답이 없고 기도를 해도 변화는 없고 그저 내가 열심히 기도하고 있으니 언젠가 하나님이 응답하실 거야 라고 하는 정신 승리만 가득한 신앙의 모습도 굉장히 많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그 말은 하나님은 인간적인 방식으로만 일하시지는 않는다, 그런 뜻이죠. 하나님이 인간적인 모습으로만 일하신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을 필요가 없죠. 그러나 하나님은요, 인간적인 부분도 있으십니다. 그래서 인간의 방식으로 일하시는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에게 보이시기 위해서 인간적인 방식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모습을 하나님이 보내셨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을 어떤 면에서는 인격적인 면으로 아주 정중하게 인정해 드리고 대우해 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내가 존경하는 분, 내가 배워야 하는 분, 그런 분을 내가 지금 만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우리는 한마디라도 그분의 말을 듣기 위해서 귀를 쫑긋 세우고 그분의 한마디 한마디에 집중하려고 노력을 다 하겠죠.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대우해 드려야 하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내 말만 할 때가 많죠. 내 주장만 말합니다. 내가 하고 싶어 하는 말, 내가 이루고 싶은 말만 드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말이 하나님의 뜻과 같을 것이라고 하는 착각 속에서도 기도하기도 합니다.
점점 내가 기도하는 것과 하나님의 뜻을 일치시키게 돼요. 그러니까 자꾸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고 내 말만 하다 보면 사실은요, 기도를 짧게 경험하시는 분들은 잘 모를 수 있지만 기도를 오래 하시는 분들도 자꾸 내가 지금 기도하는 것들이 하나님의 뜻과 같을 것이라고 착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끈질긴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도리어 성가시게 할 수 있는 기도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우리는요, 무엇을 위해서 먼저 기도해야 될까입니다. 초보 그리스도인들, 이 어린아이와 같은 그리스도인이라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되겠지만 이제 성숙한 그리스도인, 어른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하면서 우리는 어떤 기도에 힘써야 할까? 무엇을 위해 먼저 기도해야 될까? 우리 성도들이 대표의 기도를 하실 때가 있잖아요. 제가 느끼기에도 기도가 계속 성장합니다. 기도가 넓어져요. 물론 여전히 어린아이와 같이 기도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래도 성장하고 발전하고 넓어지고 높아지는 기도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는 먼저 기도할 때 어떤 기도를 먼저 드려야 되는가? 첫째는요, 기도의 우선성을 깨닫는 기도를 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무엇을 기도해야 될까요? 하나님, 내가 무엇을 먼저 알아야 될까요? 그것을 깨닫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내가 잘 모르겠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많고 드려야 될 기도가 많은데 하나님, 정말 내가 입을 열어 무엇을 먼저 기도해야 될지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그것을 우리가 기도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이 기도를 드리고 나서 그러니까 바로 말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먼저 기도해야 될지를 묻고 나서 기다리는 것입니다. 기다리는 거. 이 기다리는 훈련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언제까지요? 성령께서 감동을 주실 때까지. 요즘 이제 학교에서 교사들에게 가르칠 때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학생들에게 질문을 하고 학생들이 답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답을 잘 안 하잖아요. 기다리라고 말합니다. 답을 잘 안 해도 교사가 너무 급해서 먼저 말하지 말고 좀 기다려라, 기다려라. 어떠한 답이 나올 때까지, 답이 아니라도 어떤 반응이 나올 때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훈련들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성령께서 감동을 주실 때까지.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입 밖으로 나오려고 해도 좀 손으로 입을 막으면서 성령께서 어떤 마음을 주시는지를 기다리는 훈련들이 필요합니다. 훈련이 필요해요. 훈련되지 않으면 내가 하고자 했던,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으로 둔갑하여 먼저 튀어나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정치적인 이야기를 하나만 하자면 저쪽에 있는 목사님들도 하나님의 응답이라 그래요. 그럼 저쪽에 있는 목사님들도 하나님의 응답이라 그래요. 뭐 도대체 뭐가 하나님의 응답이겠습니까? 교인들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자꾸 자신의 주장을 놓고 기도하다 보면 스스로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착각하는 정신 승리에 빠집니다. 목사님들도 그래요. 너무나 어처구니가 없죠. 어처구니 없죠. 누구를 지지하는 것이 성령님의 감동이다? 누구를 지지, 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어처구니가 없는 거예요. 자꾸 내가 그렇게 어떤 신념으로 가득 차다 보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나 스스로 착각에 빠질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어떤 중요한 결정을 앞에 두고 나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기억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 있는지를 듣는 훈련을 갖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왜 그래야만 하냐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죄악된 인상, 인간은 너무 지나치게 자기 중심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요, 나의 감정을 하나님의 감정이라고 속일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런 사이비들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죄송하지만 뭐 저도 포함될 수 있겠지만 어떤 많은 목사님들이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그렇게 속일 때도 있을 수 있어요. 사람들은 자기 중심적이에요. 특별히 종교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목회자로부터 성도들까지 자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주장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뜻인 것들이 있죠. 그러나 그 열매와 과정들이 아름답지 못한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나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뜻을 듣는 훈련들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제가 아주 재밌는 예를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한 사람이 친구와 싸웠어요. 다시는 내가 그 친구와 만나지 않을 거야. 절교를 마음속으로 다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저 친구와 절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요? 아닐까요?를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작정기도. <clears throat> 작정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고 하면서 절교를 선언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그동안 기도 생활을 오랫동안 해오신 분인데 자신은 별로 기도 응답을 확실하게 받아본 적이 별로 없는데 그동안 기도 생활을 해왔고 신앙생활을 해왔지만 자신의 삶은 별로 변화되지 않았는데, 자신이 공부하는 스타일, 일하는 스타일 변화되지 않았는데, 자신이 그동안 어떤 미래를 꿈꾸면서 기회를 얻고자 하나님 저거 얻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거 열어주세요 늘 기도할 때마다 번번이 응답받지 못했는데 절교를 위한 기도는 하나님이 며칠 만에 응답하신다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내 마음에 있는 부정적인 것과 내가 이미 정해놓은 방향들과 내 마음으로 자꾸 주입시키고 있는 그것들이, 죄송합니다. 원래 신앙적인 용어는 아니에요. 정신 승리로 인하여서 내 안에 각인되고 그것이 하나님의 응답처럼 나오게 됩니다. 이런 습관들이 영적으로 기도 가운데 오랫동안 자리를 잡으면, 그렇게 기도가 굳어지면 사실은 기도의 은혜를 누리기는 정말 정말 어렵습니다. 오늘의 결론인데요. 첫째는 무엇을 내가 먼저 기도해야 될지를 기도하자. 내가 먼저 무엇을 기도할지를. 그리고 기도하고 기다리자. 말씀을 주실 때까지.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좀 내려놓고, 두 번째 결론은요, 내가 어떤 걸 위해 기도하든지 하나님이 먼저 만지시는 분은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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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먼저 응답받아야 다른 기도에도 확신을 가질 수 있다. 그러니까 내가 먼저 변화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우리 아름다운교회 성도들의 모든 기도가, 또 가정에서의 기도가 깊어지고 넓어지고 높아지기를, 날마다 기도가 응답되는 맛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